안녕하세요. 군산 연화궁 마마 대신입니다. 오늘 주제가 카톡 와숑이에요. 자, 오늘은 어떤 카톡이 왔는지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갑에 5년 전에 받은 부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많이 됐네요. 너무 오래된 것 같아서 가지고 있어야 될지 버려야 될지 궁금합니다. 부적이다 보니 그냥 버리는 게 왠지 찝찝하더라고요. 이 부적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남겼네요. 우리 그 부적이라는 게 함부로 받아서도 안 되고 함부로 또 지녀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부적이라는 건 말 그대로 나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 걸 막아주거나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생길 운을 상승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받은 곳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 부적을 선물 받으셨으면 그 선물 받으신 분한테 이 부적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고 그럼 당연히 가져오라고 하거든요. 일반인이 함부로 태울 수 없습니다 하면서 가져오세요. 그러면 가져가셔서 드리면 되고요. 만약에 지금 현재 다니시고 계시는 이런 무속인의 집이라든지 또 신년 운세를 보러 가셔야 돼서 이제 신년이잖아요. 신년 운세를 보러 가시는 곳에서 얘기를 꺼내 놓으시면 그중에서 아, 그러면 주세요. 저희가 태워드릴게요 라고 하시거든요. 그렇게 해서 태우시면 돼요. 그리고 5년 정도 가지고 다니셨으면 만약에 그 부적을 선물 받으신 거라면 선물 받았다 해도 어떤 목적이 있어서 선물해 주셨을 거거든요. 그 목적을 달성했다면 효력이 상실돼요. 그랬을 때는 자, 다시 말씀드려요. 효력이 상실된 부적은 자정시간에 11시에서 1시 정도 시간에 태워주면 돼요. 정이나 이제 점집도 안 가고 싶고 그분한테도 가고 싶지 않고 할 때는 그런 자정시간, 저녁시간 깊은 밤에 태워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왕래를 하고 계시고 선물을 받으셨다고 생각하시면 그분한테 다시 돌려드리면 됩니다. 만약에 부적을 받았는데 5년이 됐는데도 그 목적이 이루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러면 이거는 수호부적이라고 해서 그냥 지니고 있어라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그냥 목석정이 없고 그냥 잘잘 넘어가라고 재물운이라든지 금전운이라든지를 넣은 부적이라면 계속 지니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어떤 특수성의 목표를 해가지고 단기간이든 1년이든 2년 동안에 내가 이뤄야 되는 시험운, 또 내가 또 뭐 합격해야 되는 합격운, 그다음에 취직을 해야 되는데 취직운, 이런 것들을 목적으로 받으셨는데 그게 됐다고 하면 그거는 효력이 상실된 거기 때문에 그냥 태우셔도 무방은 해요. 효력 상실된 부적은. 근데 만약 이 목적을 이루지도 못했고 하는 부적들은 그냥 다시 받았던 곳으로 돌려보내 주심이 맞습니다. 저는 부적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사적인 용도로 매매를 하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오시는 신도님들 수호 부적으로 드리고요. 기도 올렸던 걸. 그리고 또 너무 안쓰러우신 분들은 제가 아, 이분은 부적으로도 약간의 효력을 발생하겠다 하신 분들 제가 선물로 드리거든요. 그 부적은 목적이 있잖아요. 아, 이분한테 매매가 들어올 건데 한 달 안에 할 수 있게 이걸 선물해 드려야겠다. 그러면 그게 목표가 됐으면 저한테 다시 가져오세요. 가져오셔서 제가 소각을 해드립니다. 네, 부적에 대한 궁금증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부적은 정말 긍휼하고 정말 필요할 때 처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부적으로 해결하려는 마음을 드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절실할 때 부적은 먹힙니다. 그래서 부적의 힘을 너무 맹신하지는 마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카톡왔숑 컨텐츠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드럽게 눌러주시고요. 딸랑딸랑 알림 설정도 추가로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 찰칵.